안녕하세요. 바벨라토르 리쌤입니다. 오늘은 푸쉬업을 할 때 가장 흔히 할 수 있는 실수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시고 자세를 잘 체크해서 올바른 푸쉬업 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흔한 10가지 푸쉬업 실수. 엉덩이를 너무 높게 위치해서 푸쉬업을 하는 자세입니다. 어깨, 팔꿈치, 손목 등에 부상상해를 입을 수 있고 푸쉬업의 효과가 떨어지는 잘못된 자세입니다. 힘이 부족한 경우에 나타나는 자세입니다. 또는 습관적으로 이런 자세로 푸쉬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동작 간 하중이 낮아져서 횟수를 쉽게 늘릴 수 있지만 올바른 푸쉬업의 효과를 기대하긴 힘든 자세입니다. 엉덩이와 복근에 힘을 주어 안으로 말아주세요. 그리고 척추를 중립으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푸쉬업을 해야 합니다. 이전 푸쉬업의 정석 영상에서도 다루었던 내용입니다. 팔꿈치를 너무 벌리면 승모와 어깨가 움츠러들어서 가슴 근육을 활용하지 못합니다. 당연히 어깨와 팔꿈치 등의 부상상해의 위험이 있는 잘못된 자세입니다. 팔꿈치를 몸통 쪽으로 붙이면 삼두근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가슴 근육을 덜 사용하게 되고 초보자의 경우 팔꿈치와 어깨의 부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위팔뼈를 바깥으로 돌려주어 가슴을 올바르게 펼치고 팔꿈치를 몸통과 45도에 가깝게 유지하여 푸쉬업을 해보세요. 조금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효과적으로 푸쉬업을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손의 위치가 너무 높은 경우에는 가슴에 자극을 주기 힘들며 견관절의 안정성이 떨어지므로 오히려 어깨, 팔꿈치, 손목 등의 부상상해를 입을 수 있는 자세입니다. 손의 위치가 너무 낮은 경우 역시 어깨, 손목, 그리고 특히 팔 인대 쪽에 부상을 입을 수 있는 자세입니다. 물론 플란체 푸쉬업 등 여러가지 목적에 따라 자세를 변형하여 훈련하지만 기본 정석 푸쉬업 자세부터 마스터하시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손의 위치가 너무 높아도 안되고 손의 위치가 너무 낮아도 안됩니다.
손의 위치는 가슴 옆쪽에 위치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포지션입니다. 푸쉬업 시 올라왔을 때 옆모습이 직각삼각형으로 예쁘게 만들어지는 것이 좋은 자세입니다. 물론 앞서 배운 척추 중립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손의 위치를 좁게 할 경우 가슴 안쪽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나 유연성이 떨어지는 분들은 어깨나 손목에 무리가 갈 수 있는 자세입니다. 손의 위치를 넓게 할 경우 가슴 바깥쪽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초보자나 유연성이 떨어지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는 자세입니다. 손의 위치는 내게 편한 어깨 너비가 가장 적당합니다. 편하게 아래에서 팔을 들어 올렸을 때의 너비를 잡아보세요. 올바른 기본 푸시업부터 마스터하시고 차후에 손의 너비에 변화를 주는 루틴을 구성하여 다양한 자극으로 훈련해 보시길 바랍니다. 속된 말로 깔짝깔짝 한다고 표현합니다. 본인의 성취감이나 단순 횟수 채우기 용도로 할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푸시업의 효과를 원한다면 잘못된 자세입니다. 내려갈 땐 2초, 올라갈 땐 1초의 속도를 기억하며 완전 가동 범위를 사용하세요. 더 확실한 자극과 운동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것이 호흡 방법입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정석호흡법을 알려드리자면 올라올 때는 내쉬고 내려갈 때는 들이쉬고 근육의 수축 시에 내쉬고 이완 시에 들이쉬면 됩니다. 이렇게 푸시업을 할 때 대표적인 실수 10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올바르게 실시하셔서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운동신념 가지고 화이팅!